우리 아이가 스콘을 사줬어요. 우리 아이가 아니지. 스콘을 주었어요. 하면 안 되는데 다시 해야겠다. <laughs> 오늘이지? 아, 내일이지. 아, 개 헷갈림. <laughs> 네이리님이 스콘을 주셨어요.
단팥빵. 아, 단팥빵이야? 아니다.
저기서 가수들 노래하는 거야?
네.
송가인 왔어요, 아저씨.
네?
송가인 왔어요.
코요태도 왔대요.
맞아요, 코요태도 왔어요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야야야.
6개면 충분할 것 같은데? 12개 솔직히 가능해. 나도 12개 딱 가능해. 그러면 12개 먹자.
12개?
음료 살게. 너네 음료 뭐 마실 거야?
나 커피 아니.
네. 나도. 네. 카드를 그림과 같이 사진해주세요.
어디로요?
어디로요?
잘 넣었는데. 아.
따라라라따. 그럼 옛날 사람 같나?
따라따라.
Let's go!
이거 과시야.
<laughs> 권력 있음.
어, 진짜 권력 있어.
권력 넘침.
이게 나야. 너 진짜 없기만 해. 너 언니한테 혼나.
만두가 너무 그 양념이 다 비빔면에 그것을 똑같이 다 나와요?
아, 네네.
조용히 하세요.
음악이나 영상을 들으실 때 이어폰을 착용해주시고 다른 사람에게 불편을 열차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용하는 공간입니다. 모두가 편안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승객 여러분들.
지금 보고.
어디에서? 이제 머리 그냥 많이 나.